실수 x에 대한 두 조건 피큐가 다음과 같다. P, 자, 돼 있죠. 어, 이거는 뭐 인수분해 되는 것 같죠? 이거는 x 마이너스 육, x 플러스 이는 영, x는 육 또는 마이너스 이가 됩니다. 자, x, 자, q. 자, 그 다음에 좀 읽어봐야겠다. P가 not Q. 아, 그럼 이렇게 되죠. P가 Q의 여집합에 포함된다. 자, Q 여집합이면은 이렇게 되겠지. 절대값 x 마이너스 삼이 이렇게 이하가 되는 거지. 이거는 마이너스 k, x 마이너스 삼, k 이하. 어, 양변에 삼을 더하게 되면은 삼 마이너스 k x 삼 플러스 k 일이 됩니다. 자, 이, 이것이고, 자, 이거 안에 자, 이게 들어가 있어야 되잖아. 들으셔야 되죠. 자연수 k 최소값 물었는데, 자, 그러면은 삼 마이너스 k가 마이너스 이 이하가 되면 되고, 마이너스 k가 마이너스 오 이하, k가 오 이상이 되면 되고, 자, 이거 관계 봤을 때는 육 이상 삼 플러스 k 이항하면은, 자, 이렇게 되고 k가 삼 이상이 되면 되는 거지. 자, 두 개 동시에 만족하는 것은 k가 오 이상이 돼야 되네. 최소값을 물어서 오다, 그죠? 오. 삼 번이 됩니다.